안녕하세요. 얼마 전 정식 개장하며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는 곳이죠. 이곳 화개정원에 오늘은 케이비에스 여섯 시 내 고향팀이 떴습니다.
관광객에게 둘러싸여 담소를 나누고 사진을 찍고 이곳저곳을 둘러보며 감탄을 하는 익숙한 얼굴의 한 사람, 바로 탤런트 임대호 씨입니다. 화개정원 정식 개장 소식을 듣고 케이비에스 여섯 시 내 고향 프로그램을 촬영하러 온 건데요.
네, 저는 진짜 이렇게 이 정도인 줄, 오, 깜짝 놀랐어요. 뭐 저도 좋겠지만 다른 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게 너무 좋아요, 저는.
맞아.
예, 예, 예. 당연히 많이 들어오시네요, 진짜. 예, 솔직한 심정이에요. 저희 여섯 시 내 고향에서 여기로 여행을 와야 될 이유가 아, 이제 알 것 같아요. 예, 너무 좋아요.
화개정원은 사실 이번 주에만 여러 번의 촬영이 진행될 만큼 꾸준히 많은 방송사들의 주목을 받고 있죠. 이날 케이비에스 여섯 시 내 고향 촬영은 전망대부터 연산군 유배지까지 정원 곳곳에서 진행됐습니다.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전국에서 정원을 보러 온 관광객이 많았는데요.
아유, 좋죠.
너무 좋아요.
사실. 여기 너무 아이고, 노인네들이 여기를 안 왔다 가면 후회를 할 것 같아.
네. 어, 잘해놨어.
난 가서 노인정에 가서 회화를 할 거야. 돌아가시기 전에 한번 와 주십사 하고.
맞아. 목이 아파가지고 오늘 아침 나왔지.
어머, 어머. 오기 잘하셨죠?
어, 잘했지. 정말 잘했지.
화개정원 곳곳을 함께 즐긴 많은 방문객과 케이비에스 촬영팀. 이날 촬영한 여섯 시 내 고향 화개정원 편은 유월 십사일 오후 여섯 시 케이비에스 일 채널에서 방영됩니다. 뿐만 아니라 유월 십육일 오전 열 시에는 엠비엔 생생정보마당에서, 칠월 중에는 구티비 더로드 프로그램에서 화개정원이 방영되니까요. 수도권 대표 힐링 휴양지 화개정원의 모습, 티비를 통해서도 확인해보세요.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.